네, 밥상머리 뉴스 브리핑. 오늘 메뉴는 정치입니다. 어, 요즘 한동훈 법무장관의 인기가 아, 치솟고 있습니다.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열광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예, 기본적으로는 기성정치인에 대한 실망감 때문이겠지만은 특히 이 보수 지지층들이 열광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저는 그 이유를 세 가지로 꼽고 있습니다. 첫째, 한동훈은 똑똑합니다. 우리가 한동훈 장관과 윤석열 대통령을 분리할 수 없지만은, 그런데 두 사람은 결이 많이 달라요. 윤 대통령을 상징하는 이미지가 뚝심이라면은 한동훈의 이미지는 총명함 또는 똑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지하게 똑똑해요. 똑똑한데 건방지진 않아요. 보수 정치인 중에 똑똑하기로 따지면은 어, 이준석 전 대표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죠? 예. 그런데 이준석 전 대표는 자기가 똑똑한 걸 티를 많이 내요. 예. 인요한 혁신위원장을 상대로 영어로 말한 거, 그게 대표적인 사례 아닙니까? 나 하버드 대학 나왔어. 이걸 은근히 자랑한 거예요. 국민들은 그런 거 싫어합니다. 그런데 한동훈은 그렇지 않습니다. 겸손합니다. 둘째, 한동훈은 섬세합니다. 이것도 윤석열 대통령과는 많이 다릅니다. 아, 윤 대통령은 술도 잘 먹고 욕도 좀 하고, 어? 한마디로 말하면은 거칠고 선이 굵습니다. 그런데 한동훈은 그와는 완전 반대의 캐릭터예요. 어, 윤석열 대통령은 뭐 선거 때 좀 피곤해서 어? 구두 신은 발을 열차 안에서 의자에 이렇게 얹기도 했지만은 한동훈에게서는 그런 모습을 절대 보지 못할 겁니다.
이 한동훈 장관의 언행을 가만히 보시면은요, 마치 사전에 준비해서 연습이라도 한 것처럼 보여요. 그만큼 철두철미합니다. 예, 평소 그의 그 논리적인 언변이 바로 그런 섬세함, 디테일에서 비롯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셋째, 한동훈은 배려심이 강합니다. 강한 자에게는 엄청 강하지만은 약한 자에게는 한없이 배려합니다. 자, 국회에서 어, 국회의원을 상대로 답변하는 태도에서 우리가 이미 확인을 했듯이 알맹이 없이 큰 목소리로 윽박 지르듯이 질의하는 국회의원에게는 한치의 양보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알맹이 있게 질의하는 의원에게는 진정성 있게 답변을 하고 품격 있는 논쟁까지도 합니다. 특히 시각장애를 가진 김예지 의원을 상대로 한 답변 기억하시죠? 예, 김예지 의원이 대정부 질문을 할 때 답변석에 나와서 의원님, 저 나와 있습니다 라고 한 그 한마디가 한동훈을 <laughs> 배려의 아이콘으로 만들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어, 열광하는 시민들을 상대로 한 태도에서도 그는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진을 찍을 때 매너 다리를 한다거나 호응하는 시민들 때문에 열차 시간도 어? 놓치고 끝까지 그 호응에 응답하는 그런 태도는 일반 국민들을 존중한다는 그의 마음 자세가 녹아있는 겁니다. 똑똑한데 가진 것 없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하다라는 그런 드라마 대사가 있습니다.
한동훈은 똑똑한데 가진 것도 많습니다. 이제는 국민적 열광까지 받고 있습니다. 큰 복을 지은 셈이죠. 한동훈 장관이 이제 본격적으로 정치에 입문했을 때 그때는 또 어떤 모습을 보일지 관심을 갖고 지켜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설거지 하겠습니다. 예, 디저트는 제가 운영하는 또 다른 채널 김병조 티비에 오시면은 예, 마련해 놓겠습니다. 많이 방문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